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문제 있는 사람이네. 이름 그대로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사십일 퍼센트를 지지해서 자기가 오십구 퍼센트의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마치 국민의 전체적인 그 지지를 받은 것처럼 대통령 그 자리에 앉아서, 그것도 보궐선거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남은 임기 일 년 남짓한 그 기간만 자기가 대통령에 앉아야 되는데 국민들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냥 은근슬쩍 오 년 동안 다 해버렸어요. 잘했으면 또 칭찬받지요. 이름 그대로 문재인은 문제 있는 사람으로서 문제만 자꾸 만들었습니다. 급기야 그놈이 자기의 내색을 드러낸 것이 간첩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천만 서명을 받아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를 하고 윤석열을 힘있게 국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우리가 뒷받침하는 천만인 운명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 가운데 보니까 문재인이를 뭐가 잘못했노? 문재인 잘하고 있잖아 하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간첩이 아닌지 자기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왜? 신영복이를 간첩 중에 간첩이 신영복이를 가장 존경한다고 해서 우리는 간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자기가 존경하고 잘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 그 사람도 간첩이 아닌지 자기도 모르게 간첩인지도 모르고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판을 뒤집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까지 우리 카퍼레이드는 그대로 지속이 될 것이며 더욱더 세를 확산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부로 이 땅에 진짜로 정권 교체가 마무리되는 그 일에 우리 카퍼레이드가 이걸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지난해 삼월 구일 그 다음에 보궐, 부산시장 보궐선거 삼구 대선 육 일 우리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 카퍼레이드가, 저는 자부합니다. 우리 시민들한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에서 감히 이야기하지만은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 때 보십시오. 완성을 했습니다. 압승이 아니고 완성했습니다. 시장으로부터 시작해서 구의원까지 한 석도 물러줄 도 없고 싹 다, 다 우리가 또리했습니다. 단지 구, 구의원 중에 세 석 중에 한 석은 더불어당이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다 우리가, 어, 압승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그때는 지금보다 더 똘똘 뭉쳐서 더불어당은 한 석도 주지 않는 그런 혁명을 우리는 일으켜야 되고, 그 혁명을 하기 위해서 이 땡볕에 나와서 우리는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되어서 기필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진정한 정권 교체를 이루고 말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는 뭉쳐서 힘껏 나와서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우리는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수가 압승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이 하나가 똘똘 뭉쳐서 이 시간 외칩니다. 저는 이 사는 것이 지 고향도 아닌 양산에 처박혀서 육십사 명의 경호원을 둘러세우고 세비로 집집을 하고 있는데 저놈을, 저놈을 크게 놔둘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그 문재인이 집 앞에는 기자회견을 하고 사람이 한 사십 명 올라갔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시작했고 우리가 그 불을 붙였으며 그것을 대한민국 전체에 문재인을 구속하라는 그러한 여론몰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가지를 행진하면서 문재인을 구속하라는 이 소리는 국민들 전체가 문재인을 구속해야 된다는 그런 여론몰이를 위해서 우리는 시내를 누비면서 하고, 문재인 집 앞에서는 그것을 바톤을 받아서 문재인을 끌어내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문재인은 하루속히 우리가 끌어내도록 합시다. 그래서 외칩니다. 문재인, 여적죄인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처형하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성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고 출발하도록 하죠.